자서전 쓰기 보내주신 원고를 잘 받아봤습니다. 살아온 날들을 꼼꼼하게 정리한 초고를 바탕으로 이 기록을 어떻게 더 의미 있는 이야기로 만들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원고 아주 흥미롭게 읽었습니다. 그 천구백육십 년대 유년 시절부터 현재까지 삶의 중요한 사건들이 시간 순서대로 잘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랄까, 글의 뼈대는 이미 훌륭하게 갖춰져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맞아요.
하지만 자서전의 진짜 가치가요, 어, 단순히 살아온 날들을 기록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거든요. 자신의 삶을 관통하는 하나의 주제, 이걸 발견하고 깊이 탐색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봅니다.
아, 바로 그 지점이 이 원고의 첫 번째 개선점이 될 수 있겠네요. 지금 글은 사실 잘 정리된 이력서나 연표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천구백칠십팔 년 대학 입학, 천구백팔십오 년 결혼, 이런 식으로 사실들이 나열되어 있는데 이 사건들 사이의 연결고리는 작가님께 이게 어떤 의미였는지는 잘 드러나지 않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독자 입장에서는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하고 알 수는 있지만 그래서 이 이야기가 나에게 뭘 말하려는 걸까 하는 근본적인 질문에는 답을 찾기가 좀 어렵죠.
네, 사실의 나열에 그치면 글이 좀 건조해지고요. 쓰는 분 스스로도 동력을 잃기가 쉽습니다.
음,
그래서 제안하고 싶은 첫 번째 핵심은 이 연대기적 서술의 틀을 한번 깨보는 거예요. 삶 전체를 꿰뚫는 주제를 설정하는 거죠.
주제요.
네, 이 주제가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배의 등대처럼 수많은 기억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중심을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
아,
예를 들어서 원고에 예상치 못했던 퇴직이라는 사건이 언급되는데요. 지금은 그냥 몇 년도에 퇴직했다 이렇게만 서술되어 있잖아요.
네, 그렇죠.
만약에 내 인생의 결정적 전환점들이라는 주제를 설정하면 어떨까요?
오, 훨씬 흥미로워지겠네요. 퇴직 이전의 나와 퇴직 이후의 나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또 그 사건이 내 가치관이나 인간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런 걸 깊이 파고들 수 있으니까요.
바로 그거죠.
원고에 나오는 다른 사건들, 뭐 배우자와의 만남이나 첫 아이의 탄생 같은 것들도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라 내 삶의 방향을 바꾼 전환점이라는 렌즈로 다시 볼 수 있겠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뭘까요?
모든 사람의 삶이 그렇게 막 극적인 전환점으로만 가득 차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어쩌면 이 글을 쓰신 분의 삶은 큰 사건보다는 성실한 하루하루가 쌓여서 만들어진 것일 수도 있고요. 그런 경우 전환점이라는 주제가 오히려 부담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저는 또 다른 접근법을 제안하고 싶어요. 바로 가치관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가는 방식입니다.
가치관요? 그건 조금 막연하게 들리는데요. 어떻게 구체화할 수 있을까요?
조금 엉뚱하게 들릴 수 있는데요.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이 질문에서 시작해보는 겁니다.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네, 예를 들어서 내 묘비명에 딱 한 문장을 새길 수 있다면 뭐라고 쓸지 한번 고민해보는 거죠.
묘비명이요?
네.
만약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유머를 잃지 않았던 사람이라고 정했다면 그 문장에 걸맞은 삶의 순간들을 원고 속에서 다시 찾아보는 거예요.
아하.
지금은 그냥 스쳐 지나가듯 서술된 힘들었던 시절 가족들과 농담을 주고받았다는 문장이 있거든요. 이게 유머라는 핵심 가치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에피소드로 재탄생할 수 있는 거죠.
아, 묘비명에서 시작하는 발상 아주 구체적이고 좋은데요. 삶의 수많은 사건들 속에서 일관되게 나를 지탱해준 게 뭔지 발견하는 과정이군요.
맞습니다.
원고를 다시 보니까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를 서술한 부분에서도 그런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단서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단순히 누구랑 일했다가 아니라 그 관계를 통해 작가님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네, 바로 그게 관계 중심의 접근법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관계요?
내 삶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들은 누구인가? 이걸 탐구하는 거죠. 원고에 고마웠던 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나오는데 그 관계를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보는 겁니다. 그 만남이 나를 어떻게 성장시켰는지 혹은 반대로 오랫동안 마음의 짐이었던 관계를 솔직하게 들여다보면서 나 자신도 몰랐던 내면을 발견하는 과정, 그 자체가 한편의 깊이 있는 자서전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논의를 정리해보죠. 단순히 시간 순서대로 사건을 나열하는 걸 넘어서 전환점, 가치관, 관계 중 하나를 핵심 주제로 설정해서 흩어져 있는 사건들을 의미 있는 구슬로 꿰어보시라는 제안이었고요.
네.
그런데 주제를 정했더라도 막상 쓰려고 하면 수십 년의 기억이 뒤죽박죽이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다는 두 번째 문제가 생기죠.
그렇죠.
이 원고에서도 어떤 부분은 아주 상세한데 어떤 시기는 아예 통째로 비어있는 것처럼 기억의 불균형이 좀 느껴졌습니다.
네, 맞아요. 효과적인 자서전은 흩어져 있는 기억의 조각들을요, 체계적인 준비 과정을 통해서 짜임새 있는 구조로 엮어낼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지금 원고는 마치 창고 정리를 하다가 눈에 띄는 물건 몇 개만 꺼내놓은 듯한 인상을 줘요. 유년 시절의 어떤 기억은 아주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는데 정작 인생에서 중요했을 청년기나 중년기의 고민은 몇 줄로 요약되어 있거든요.
맞아요. 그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
기억이란 게 원래 그렇습니다. 선형적이지 않고 감정이 강하게 실린 것만 도드라지게 남죠. 무작정 쓰다 보면 이렇게 이야기가 중구난방이 되거나 정작 중요한 사건을 빠뜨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집을 짓기 전에 설계도를 그리듯이 본격적인 집필에 앞서서 삶 전체를 조망하고 글의 재료를 수집하는 설계 단계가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이 원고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한 구체적인 설계 방법이 있을까요?
어, 가장 먼저 추천하고 싶은 건 인생 그래프를 그려보는 겁니다.
인생 그래프요?
네, 이 원고 내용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가로축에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나이를 적고 세로축에는 감정의 만족도를 마이너스 오에서 플러스 오까지 표시하는 거죠.
아하.
그리고 원고에 나온 사건들을 하나씩 점으로 찍어보는 겁니다. 대학 합격은 플러스 사, 첫 직장 생활의 어려움은 마이너스 이, 아버지의 병환은 마이너스 오, 이런 식으로요.
아, 결혼과 안정은 플러스 삼, 뭐 이렇게요?
네, 이렇게 점을 찍고 선으로 연결하면 작가님 삶의 굴곡이 한눈에 들어오는 지도가 완성됩니다.
와, 정말 강력한 도구가 되겠네요. 제가 원고를 읽을 때 중반부가 다소 평탄하게 느껴졌던 이유가 바로 보일 것 같아요. 비슷한 감정톤의 사건들이 쭉 나열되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인생 그래프를 그려보면 겉보기엔 평온했던 시기에도 미세한 감정의 오르내림이 있었다는 걸 발견할 수 있고 바로 그 지점이 새로운 이야기의 씨앗이 될 수 있겠군요.
그렇죠. 가장 행복했던 절정의 순간과 가장 힘들었던 위기의 순간이 명확히 보이니까 글의 클라이막스를 어디에 배치해야 할지도 자연스럽게 정해지고요.
네네.
자신의 삶을 객관적으로 조망하게 해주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기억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객관적인 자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자료라면 어떤 걸까요?
원고에 낡은 사진첩을 들춰보았다는 문장이 있는데 거기서 멈추지 마시고 사진 한 장 한 장을 깊이 들여다보는 겁니다. 그 사진을 찍었을 때 나는 어떤 마음이었는지, 사진 속 다른 사람들은 지금 어디서 무얼 하는지.
아,
사진 한 장이 잊고 있던 수많은 감정과 분위기를 되살리는 아주 강력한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래된 일기나 편지도 마찬가지겠네요. 어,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증언을 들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원고는 철저히 작가님 본인의 시점에서만 서술되어 있는데 엄마, 내가 어렸을 때 어땠어? 라든지 여보, 우리 신혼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예요?
아, 좋은 지적입니다.
이런 질문을 통해서 내가 미처 몰랐던 나의 모습을 발견할 수도 있으니까요. 기억의 빈틈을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채우는 거죠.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렇게 재료를 모으다 보면요, 연대순이라는 틀에 갇힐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
아, 굳이 시간 순서를 따르지 않아도 된다?
네, 오히려 유년기, 나의 뿌리, 청년기, 세상과 부딪히다처럼 삶의 큰 단계를 나누고 각 시기에 맞는 질문들에 자유롭게 답하면서 소재를 정리하는 방식이 훨씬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 살던 동네의 냄새는 어땠나? 이런 질문들이요.
맞습니다. 사회초년생 시절 겪었던 가장 큰 좌절은 뭐였나? 이런 질문에 답하다 보면 기억의 서랍이 하나씩 열리면서 글감들이 자연스럽게 쌓이게 되죠.
네, 그렇게 재료가 모이고 뼈대가 세워졌다면 이제 이 이야기를 누구에게 들려줄 것인지 고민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이 원고는 전반적으로 좀 담담한 독백처럼 느껴졌거든요.
음,
자서전은 개인적인 회고를 넘어서 다음 세대와 소통하고 자신의 지혜를 나누는 귀중한 유산이 될 때 그 가치가 더 빛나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세 번째이자 마지막 핵심 제안은 바로 독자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서전을 오로지 나 자신을 위한 기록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일차적으로는 그게 맞죠.
물론이죠. 하지만 이 원고가 한 단계 더 나아가려면 가상의 독자를 마음속에 설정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이 글을 누구에게 왜 들려주고 싶은지 명확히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글을 곧 성인이 될 손주에게 들려준다고 생각하면 글의 톤이나 내용이 완전히 달라질 것 같아요.
어떻게 달라질까요?
지금 원고에 나오는 사업 실패의 경험은 단순히 언제 얼마의 손해를 봤다는 사실 기록에 그치고 있는데요.
만약 독자가 손주라면 그 실패를 통해 뭘 배웠는지, 절망 속에서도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는지, 이런 진솔한 이야기를 더 따뜻하고 다정한 문체로 들려주게 되지 않을까요?
정확합니다. 독자를 설정하면 어떤 이야기를 어떤 방식으로 전달해야 할지 방향이 잡히고 문체 또한 자연스럽게 결정됩니다.
음.
반대로 나와 비슷한 시대를 살아온 친구들에게 보여줄 글이라면 좀 더 자유롭게 당시의 사회적 배경이나 유행을 섞어가면서 유머러스하게 쓸 수도 있겠죠?
아, 그러네요. 지금 이 원고는 그 대상이 명확하지 않아서 마치 허공에 대고 말하는 듯한 느낌을 줄 때가 있었어요.
네.
그렇다면 독자를 자녀나 손주로 설정했을 때 이야기를 구성하는 구체적인 방법도 제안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럼요. 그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삶의 교훈이나 가치관, 이걸 각 장의 소주제로 삼아서 에피소드를 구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교훈을 소주제로요?
네. 예를 들어 일 장은 일과 역할, 밥벌이의 의미와 보람, 이 장은 신념과 가치관, 인생의 고비마다 나를 지켜준 것들, 삼 장은 이별과 죽음, 떠나보낸 사람들을 통해 배운 것들, 이런 식으로 주제를 정하는 겁니다.
아,
그리고 각 주제에 맞는 자신의 경험담을 원고 속에서 찾아내서 재구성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단순한 신변잡기에서 벗어나서 한 사람의 삶을 통해 얻은 지혜가 자연스럽게 다음 세대로 전달되는 구조를 갖추게 됩니다.
개인의 역사가 보편적인 지혜로 확장되는 순간이네요. 어, 혼자 쓰는 것이 막막하다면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글쓰기 모임 같은 곳에서 자신의 삶 한 대목을 이야기하고 피드백을 주고받는 과정은 정말 놀라운 경험을 주거든요.
어떤 점에서요?
내게는 너무나 사소하고 평범했던 경험이 예를 들어 이 원고에 나오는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된장찌개의 기억 같은 거요. 이게 다른 사람에게는 큰 감동이나 깨달음을 줄 수 있다는 걸 확인하게 되죠.
아, 그렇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혼자서는 발견하지 못했던 내 삶의 보편적인 의미 또 사회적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서전을 과거 회고로만 끝내지 않고 미래와 연결시키는 것도 이 글의 깊이를 더해줄 것 같습니다. 과거를 정리하는 걸 넘어서 그 성찰을 바탕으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메시지를 담는 거죠.
네, 맞아요. 책의 마지막 부분에 내 삶이 나에게 던진 질문들 같은 장을 추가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 좋은데요?
내 삶을 돌아보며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은 무엇인가? 남은 인생에서 꼭 이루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은? 이런 질문에 스스로 답해보는 겁니다.
와, 이런 마무리는 글을 쓴 자신에게도 큰 힘이 될 뿐만 아니라 이 글을 읽는 자녀나 손주에게도 깊은 영감과 여운을 남기는 살아있는 유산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보내주신 자서전 초고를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단순한 기록을 깊이 있는 이야기로 발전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 세 가지 핵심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첫째, 단순한 연대기 나열을 넘어 전환점이나 가치관 같은 삶의 핵심 주제를 설정해 보십시오.
둘째, 본격적인 글쓰기 전에 인생 그래프를 그리거나 사진, 주변인의 증언 같은 객관적 자료를 활용하는 체계적인 설계 단계를 통해서 글의 뼈대를 더욱 튼튼하게 세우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글을 읽을 자녀나 손주 같은 구체적인 독자를 마음에 품고 개인의 기록을 세대와 소통하는 귀한 유산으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원고를 발전시켜 보신 후 완성된 결과물을 저희에게 다시 보내주시면 한층 더 깊이 있는 논의를 이어가겠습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가진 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